안녕하세요. 선한영역입니다. 오늘은 행복하지 않는 성공은 의미가 없다라는 주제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2009년 6월 20일자 조선일보 강인선 기자 기사에 의하면 성공한 사람을 50명을 강인선 기자님께서 인터뷰를 한 기사가 게재가 됐었습니다. 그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을 쭉 살펴보니까 독특한 기질이 있었고, 그리고 습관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열정과 끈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 성공한 사람들은 다들 지독하게 단순하게 살면서 자신이 하는 일에만 집중하더라는 것입니다. 이런 내용을 쭉 저희들이 볼 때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반면교사가 되는 내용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또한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산학연 박영석 산학연 있지 않습니까? 이분이 하신 말씀인데, 이분은 가장 두려웠던 것은 자기 자신이라고 말을 했습니다. 실패할 땐 확실하게 실패를 하고 모든 노력을 다 해보고 남김없이 실패를 해야 나중에 그 실패가 성공의 밑거름이 된다고 했습니다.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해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. 남들이 좋다고 하는 인생 말고 진짜 자기가 살아보고 싶은 인생을 살자. 이게 이분의 그 인생 좌우명이었습니다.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 성공을 했고, 사실은 그래서 행복하다고, 행복해서 행복한 줄 알았더니 좋아하는 일을 행복하게 할 수 있어서 성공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결국 결론적으로서는 사람들은 결국 행복하지 않는 성공은 무의미하다는 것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쭉 말씀하신 내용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